Aren't you the guy who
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쌤입니다. 여러분, 요즘 틱톡을 켜면 늘 이 노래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노래의 가사가 어떤 뜻인지 알고 계신가요? 이 노래는 두아리파가 헤어진 전 남자친구한테 더 이상 내 곁에 오지 마! 나한테 신경 쓰지 마! 라고 이야기하는 가사인데요. 후렴 부분을 한번 보시면 Don't show up, 내 앞에 나타나지 마! Don't come out, 나오지도 마! Don't start caring about me now, 나한테 신경 쓰는 것도 하지 마! 라고 이야기하는 가사입니다. 그런데 이 표현 어디서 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? 우리 학교에서 배웠던 Don't run, 뛰지 마! Don't go, 가지 마! 라는 표현과 같은 표현인데요. Don't blah blah는 뭐뭐 하지 마 라는 표현입니다. 그래서 두아리파도 내 앞에 나타나지도 말고 나오지도 말고 나 신경도 쓰지 마! 라고 하기 위해서 Don't blah blah 표현을 사용했습니다. 간단한 표현으로 걸크러쉬 노래를 부른 두아리파의 Don't Start Now 신기합니다.